워싱턴주 재미대한체육회가 오는 유월에 열릴 제십구 회 댈러스 미주체전 후원의 밤에서 시애틀 한인사회의 따뜻한 관심과 적극적인 후원을 당부했습니다. 지난 오일 페더럴웨이 코엠티비홀에서 진행된 이날 후원의 밤에서 미주대한체육회 안경호 회장은 멀리 캔사스시티에서 시애틀을 방문해 참석한 선수와 관계자들을 적극 격려했습니다.
가맹 어, 지역인 이십육 개 지역과 그다음에 카나다, 또 저희들한테 가맹되지 않은 일부 state가 약 삼십삼 개 지역에서 선수단이 한 삼천여 명이 올 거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어, 목적이 인자는 그 이 세 발굴, 에, 또 이 체전을 통해서 그들한테 우리 저희들이 이제 대한민국에 대해서 가리키고 또 대한민국이 나게 조국이라는 그 사실 자체만으로도 감격하면서 주류나 사회나 살 수 있도록 가리키는 산교육 현장으로 지금 바뀌고 있습니다. 예. 대한체육회장님이 개막식 직접 와서 참석을 하고 국회 외교통상부에서 대표위원이 한 분 오시고 문화체육교육부에서 한 분이 또 대표가 오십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오신 이유는 과거에 자기들 말만 듣고 책자만 보던 미주체전이 과연 어떤 체전인지 확인하러 오시는 겁니다. 이번 기회에 저희들이 정말 잘해서, 어, 저 앞으로 제이십 회 미주체전 시애틀에서 열린 체전에서, 어, 많은 지원도 받고, 어, 도움이 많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애틀에서 선수단이 많이 와야 됩니다. 이유는 입장식 제일 첫 들어온 팀이 시애틀입니다. 예, 왜 자기 개최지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동부사에서 선수 아니더라도 참관인으로 해서 같이 유니폼 입장식 해주면은 아마 돋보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
아, 모금의 밤을 아, 이렇게 성공적으로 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정말 감사하고 기쁩니다. 아, 특별히 우리 재미대한 체육회 우리 안경호 회장님께서 멀리 캔사스시티에서 이렇게 날라와 주시고, 그리고 이 지역의 삼 개 우리 한인 회장님들 에, 축사 말씀해 주시고, 평통의 이수잔 회장님 축사 말씀해 주시고, 아, 그리고 어, 우리 체육 아, 관계자들, 아, 또 종교계 우리 목사님 오셔서 어, 축복해 주시고, 아, 그래서 너무나 아, 참 감사했고요. 아, 그리고 또 네, 후원금도 어, 그래도 생각보다는 예, 조금 더 들어와서 어, 상당히 좀 고무적이고, 그래서 이제 그, 어, 저희가 사실 한, 한 삼만 불 이상 어, 저희 그 예산이 필요한데, 어, 지금 남은 기간이 그래도 조금 있기 때문에 저희가 열심히 어, 모금을 해서 어, 정말 선수들에게 정말 편안한 잠자리와 그리고 좋은 환경 속에서 어, 여태까지 갈고 닦은 기량을 마음껏 발휘해서 정말 좋은 성적을 내고 돌아오도록 어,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한편 시애틀 한인회 홍윤선 회장과 타코마 한인회 조승주 이사장, 페더럴웨이 한인회 서대현 회장과 시애틀 민주평통 이수잔 회장도 참석해 축사를 통해 워싱턴주 대표 선수들의 안전을 당부하고 댈러스 체전에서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바란다고 응원했습니다. 이날 축하 공연은 디아코노스 남성 중창단이 아름다운 하모니와 퍼포먼스를 선보여 참석자들에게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한편 한 관계자는 이번 행사를 통해서 만 달러 정도를 어렵게 모았는데 조금만 더 한인사회가 관심을 갖고 후원해주면 좋겠다며 시애틀 출신 가수 박재범 군도 천 달러를 후원하는 등 체전을 위해 참가하는 선수들을 지원해줬으나 정작 워싱턴주 한인단체들은 재정적인 후원과 행사 참여도가 많이 저조한 것 같다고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케이비에스와 김영석입니다.